자, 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즐거운 한문 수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선생님 이거 중학교 때 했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외울 게 너무 많았어요. 이거 고등학교 때 또 해야 되나요? 이렇게 불만을 가지는 학생들이 있을 수 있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9페이지에 있는 단어들을 한번 볼게요. 가수, 지하철, 도서관, 영화 이런 단어들 실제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단어들인데 공통점이 뭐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한자, 한문으로 만들어진 단어라는 거죠. 한자와 한문이 그만큼 우리 언어 생활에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내가 이것을 배워둠으로 인해서 나의 언어 생활이 훨씬 더 윤택해질 수 있다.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 중국이나 일본이나 아니면 동남아 문화권이나 서로 소통하고 교류하는데 내가 중고등학교 때 배웠던 한자 한문을 활용할 수 있다. 이 정도로 이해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고등학교 때 한문 수업에서는 이런 단어들을 비롯해서 한자 성어, 한문 문장들을 조금 더 깊이 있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수업을 진행하기 전에 아래쪽에 나와 있는 9페이지 아래쪽에 있는 여러 가지 한자들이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이미 e-book이 배부가 되었죠. 선생님 제공해드린 e-book을 활용해서 혹시나 심심할 때 아, 한자는 요렇게 이런 뜻을 가지고 있구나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 필순을 눌러보면 이렇게 아, 어떤 순서로 쓰는 것인지 나오기도 합니다. 쉬는 시간을 활용해서 꼭 한번 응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한 장 넘겨서 본격적으로 가보죠. 11페이지 먼저 좀 살펴보겠습니다. 11페이지를 보면 한자의 모양, 뜻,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한자의 모양, 뜻, 모든 한자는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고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읽어줘야 된다. 이렇게 세 가지 구성 요소로 만들어져 있다. 우린 보통 중학교 때 한자의 3요소라고 많이 외우셨을 겁니다. 자, 무슨 얘기냐? 칠판 한번 볼게요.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런 한자가 있죠. 자, 어떤 뜻이었죠? 예, 사람이라는 뜻이었고 인이라고 읽어줬습니다. 이렇게 생긴 거는 이 글자의 모양이 되는 거고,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이 글자의 뜻이 되는 거고, 인이라고 하는 것은 이 글자의 소리가 되는 거죠. 자, 모양이라고 하는 것을 한자로 바꾸게 되면 이런 모습이 되고요. 뜻이라고 하는 거를 한자로 바꾸게 되면 이렇게 쓸 수가 있고, 소리라고 할 수 있는 것을 한자로 바꾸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 한자로 적혀 있는 것을 그대로 한번 읽어볼게요.
자, 모양이라고 되는 것은 형이라고 읽어주고요. 뜻이라고 되는 것은 의라고 읽을 수 있겠죠. 소리라고 된 부분은 음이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모든 한자들은 이렇게 형, 음, 의 이렇게 세 가지 구성 요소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고, 자, 우리 여기서 한 가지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습니다. 한글에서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씁니다. 아니면 알파벳에서 A, B, C 이렇게 씁니다. 근데 이렇게 한 글자들을 적어 놨을 때 무슨 뜻인지 알 수 있나요? 영어 A, B, C 한 글자를 적었을 때 무슨 뜻인지 알 수 있나요? 아니죠. 이 글자들은 그러면 뭐라고 하는가? 문자학에서는 학문적으로 이런 글자들을 가리켜서 어떻게 얘기를 하느냐? 표시를 해준다. 표시를 해주기는데 뭘 표시를 해주느냐? 음을 표시해준다. 음이 아까 뭐였습니까? 그죠? 소리였죠. 이런 글자들은 표음 문자라고 한다. 그런데 한자 같은 경우는 좀 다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런 글자를 썼어요. 무슨 뜻이었죠? 아들이라는 뜻이죠. 만약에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 이건 뭐죠? 여자라는 뜻입니다. 아, 한자는 표시를 해주긴 그는데 표시가 되는 동시에 뭘 표시하는 걸까요? 뜻을 표시해준다. 표의 문자가 된다라는 거죠. 그만큼 한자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뭘까요? 의가 가장 중요하다. 뜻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이 정도 이해하고 다시 10페이지 앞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10페이지에 보면 한자의 변천 순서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변천 과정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비록 화살표로 표시가 되어 있긴 합니다. 근데 이런 화살표를 무시하고 아, 한자들이 이런 순서로 좀 변천해 왔구나, 모양이 이렇게 좀 변해 왔구나 정도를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문자가 만들어질 초창기 때 갑골문의 형태였을 것이다. 그리고 금문으로 좀 모양이 좀 변했을 것이다. 그 다음에 전서로 변했을 것이다. 그 다음에 하나 빠졌네요. 예서라는 것도 하나가 있죠. 잘 안 써지네요, 여기서. 자, 근데 요렇게 바뀐 것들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좀 살펴볼게요. 자, 문자가 만들어질 당시 지금 같은 문명이 발달한 시기가 아니었습니다. 종이도 없었고 뭔가 붓을 도구가 부족했죠. 붓도 없고. 그래서 사람들은 글자를 쓸 때 어디다가 주로 글자를 썼느냐? 보통 여기다가 많이 썼다고 그래요.
앞에 적어놓은 이 글자 무슨 글자였죠? 갑옷입니다. 갑옷. 당시에는 거북이의 배딱지라고 표현하기도 했는데 요즘에는 이 글자 갑옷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죠. 되게 단단한 재질의 무언가를 뜻합니다. 뒤에 있는 골, 이 글자 우리 뭐라고 합니까? 뼈골자라고 많이 얘기를 하죠. 짐승의 뼈 조각인데 아주 단단한 재질의 뼈를 뜻하는 거겠죠. 여기다가 매우 단단한 재질 이런 데다가 뭔가를 글자를 새겨 넣었다라는 겁니다. 와, 사람들마다 쓰는 것들이 다 달라요. 그죠? 그러다가 이제 점점 문명이 발달하기 시작하면서 청동기 시대가 들어오게 됩니다. 청동기, 철기를 거치게 되면서 어떤 글자가 만들어지게 되느냐? 이런 글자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기존에 우리가 사용하고 있었던 이런 갑골문의 형태에서 조금 더 부드럽게 글자를 쓸 수 있는 방법이 개발이 되었던 거죠. 주로 청동으로 만든 종이나 솥에다가 글자를 새겨 넣게 됩니다. 앞에 있는 글자, 이 글자 요즘 우리 뭐라고 읽습니까? 쇠라고 읽는 거죠. 쇠금자입니다. 쇠금. 그래서 우리는 요런 것들을 금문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쇠도 근데 어찌됐든 되게 단단한 표면의 재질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글자를 쓰게 되면 갑골문과 조금 크게 큰 차이점을 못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쓰거나 이렇게 쓰거나 너무 제각각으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좀 글자를 통일시킬 필요가 있다. 문자라고 하는 것은 좀 공적인 업무로 써야 되는 것인데 사람들과 의사소통이 제대로 돼야 되는데 모양이 서로 이렇게 다르면 되겠느냐 라고 해서 진나라 때, 진시황 때에 문자 통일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면서 만들어진 글자가 뭐냐? 바로 전서라는 거죠. 전서는 소전, 대전 나누어질 수가 있는데, 이렇게는 나눠지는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글자를 쓸 때 네모에 맞춰 가지고 규격화된 글자를 쓰자, 공적인 용도로 글자를 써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해서 나라에서 정한 글자체를 얘기합니다. 그러다가 이 전이라고 하는 것이 꼭 공적으로 써야 되니까 일반 사람들이 좀 쓰기가 힘들었죠. 높은 양반들, 귀족층만 쓰고 왕이 쓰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편하게 사람들이 다 쓰면 안 되겠느냐라고 개발이 된 것이 예서라는 겁니다. 앞에 있는 예자, 요즘에 이 예는 노예예라고 많이 표현을 하는데 그냥 알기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노예들도 쓸 수 있을 만큼 그냥 편하게 글자를 쓰자라는 거예요. 그러다가 와, 이거 이러면서는 안 되겠다. 글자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좀 나라에서 공식적으로 뭔가 규격화된 정자체를 개발해야 되겠다 만든 것이 바로 해서라는 거죠. 앞에 있는 해라고 하는 글자는 모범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한자예요. 모범적인 글자체다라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아, 이건 너무 모범적으로만 쓰기는 좀 힘들어. 좀 빨리 쓰면 안 돼? 우리 영어에서 얘기하는 필기체, 한글에서 얘기하는 흘림체 이런 것처럼 좀 이제 개발이 되기 시작을 했죠. 좀 빨리 쓰자, 필기체. 그래서 행서. 그 다음에 좀 간단하게 쓰면 안 되느냐? 그래서 초서. 이런 식으로 글자들이 변천하게 됩니다. 선생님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한자가 네모 안에 쓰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썼었다. 전서는 이렇게 써야 된다. 글자 안에 규격에 맞게끔 딱 써야 되고 글자 획 간의 간격이 동일해야 되고 나름대로 엄격한 규칙이 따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잘 쓰기가 힘들었죠. 그런데 예서가 개발이 되면서 우리 좀 편하게 씁시다. 꼭 이렇게 맞춰서 써야 됩니까? 마음대로 써도 되지 않겠느냐? 라고 개발이 됐던 거고, 그러다가 아, 안된다. 글자라고 하는 것은 좀 정확하게 나라에서 정자체를 만들어 줘야 된다 라고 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런 글자체가 만들어지게 된 거죠. 지금까지 썼던 글자체 무슨 글씨였죠? 예, 맞습니다. 날생자죠. 자, 그러다가 이걸 좀 빨리 쓰면 안 되겠느냐, 필기체가 개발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좀 더 빨리 쓰기 시작을 했고, 초서 가서 좀 더 간략하게 쓰면 안 되느냐, 이렇게 개발이 됩니다. 자, 글자 모양이 이런 식으로 변천 과정을 거쳤다. 이렇게 지금 다 변했다. 어떤 특정 시기별로 이렇게 됐다는 것을 이해하기보다는 각 글자들이 아, 이런 특징들이 있구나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다음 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다음 페이지 보시면 뭐 자전에서 한자 찾기 아니죠. 아, 다음 페이지 보시면 한자를 쓰는 순서 필순이 나오네요. 필순. 자, 필순은 아까 전에 요거는 너무 기초적인 부분이라 좀 생략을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e-book에 실려 있는 한자 익힘을 활용하면서 필순을 좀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자신의 이름도 한자로 한번 써보고요. 그 다음 한자의 부수 부분을 좀 살펴보죠.
자, 부수 한번 보겠습니다. 자, 부수. 자, 여기 글자에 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부수는 뜻으로 분류된 한자 무리에서 그 뜻을 대표하는 글자다라고 적혀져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한번 보죠. 자, 부수를 한자로 쓰게 되면 이렇게 씁니다. 그죠? 자, 앞에 있는 부자부터 좀 살펴보죠. 부라고 하는 글자, 이 글자의 뜻은 마을이라는 뜻입니다. 뭐 마을이라는 뜻도 있고 때라는 뜻도 있고 뭐 어쨌든 뭔가가 무슨 의미냐, 모이다라는 뜻이죠. 모여 있는 거죠. 수라고 하는 글자의 뜻은 뭐죠? 맞아요. 머리라는 뜻이죠. 그러면 부수를 한번 풀이를 해보죠. 뭔가가 한자가 있는데 뭔가가 모인 것 중에서 뭐냐? 머리 역할이다. 우두머리 역할을 하는 것이다. 자, 교과서에 있는 이런 한자가 있습니다. 이 글자는 요것 더하기 이렇게 만들어진 글자죠. 새로 만들어진 이 글자는 이것과 이것이 합쳐져서 모여서 만들어진 겁니다. 모여서 만들어진 것에서 우두머리 역할을 하는 것이다. 아까 전에 한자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뭐였죠? 의였습니다. 뜻이었죠. 우두머리 역할을 하니까 당연히 뭐하고 관계가 있느냐? 뜻과 관련이 깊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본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뜻과 관련이 깊으니까 이런 어질인자의 부수는 왼쪽에 있는 사람 인자고, 쉴 휴자의 부수는 왼쪽에 있는 사람 인자고, 그리고 부르다 소자의 경우에는 아래쪽에 입으로 불러야 되니까 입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부르짖을 규 같은 경우도 입으로 부르짖는 거죠. 외치는 거니까. 그래서 입이 가장 중요하다. 그 뜻을 대표하는 글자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아래쪽에 있는 뭐 나무와 관련한 여러 가지 한자들이 나와 있는데 뭐 쭉 살펴보시고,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자전 부분 나옵니다. 자, 자전은 중학교 때 이미 실습을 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알고 있는 인터넷에서 한자 찾는 방법 이런 정도 이해를 하시면 쭉 읽어보시면 내용을 충분히 파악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내용이 다 끝난 것 같은데요. 자, 여러분들 뒤에 있는 연습 문제들도 이런 거 있으니까 꼭 쉬는 시간에 활용해서, 자습 시간을 활용해서 꼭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내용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모든 한자는 이렇게 세 가지 구성 요소로 이루어져 있다. 색깔을 좀 바꿀게요. 모든 한자는 이렇게 세 가지 구성 요소로 이루어져 있고, 한자는 표시를 해주긴 하는데 뜻을 표시해주는 문자다. 그만큼 뜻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한자가 만들어지는 변천 과정은 시대 순으로 따라서 이런 식으로 변천이 되긴 하는데, 제일 처음에 갑골, 되게 단단한 재질, 금문도 뭔가 되게 단단한 재질의 뭔가에 새겨 넣었던 글씨체다. 그래서 그 다음 글자 통일을 위해서 전서라는 것이 개발이 되었고, 쓰기가 너무 까다롭다 보니까 좀 편한 글씨체가 같이 나오게 됐다. 그런데 나라에 공식적으로 쓰는 글자다 보니까 글자를 좀 통일시키는 정자가 필요한 부분이 됐었고, 그 다음에 글자를 조금 더 가볍고 빨리 쓰기 위해서 행서, 초서 같은 것들이 개발이 되었다. 그리고 한자에는 부수라는 것이 있는데, 한자는 어떤 한자들이 모여서 새로운 한자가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모여있는 부분들 중에서 우두머리 역할을 하는 것을 부수라고 한다. 한자는 표의 문자이기 때문에 우두머리 역할을 한다는 것은, 부수라는 것은 결국 그 한자의 뜻과 관련이 깊다. 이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자, 오늘 내용 상당히 기초적인 부분이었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여러분들 e-book에 제공되어 있는 신습 한자 쓰기를 통해서 한자를 쓰는 순서도 한번 익혀보고요. 본인의 한자가 인터넷으로 어떻게 쓸 수 있는지, 어디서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 직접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는 한자가 만들어지는 원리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